이천십오 년 KBS 드라마 부탁해요 엄마 출연진 과거와 현재 일 편. 유진님, 이진애 역, 과거 삼십사 세, 현재 사십일 세. 길정우님, 김산 역, 과거 구 세, 현재 십오 세. 손여은님, 선혜주 역, 과거 삼십이 세, 현재 삼십구 세. 김갑수님, 이동출 역, 과거 오십팔 세, 현재 육십오 세. 송종호님, 윤상혁 역, 과거 삼십구 세, 현재 사십육 세. 남기애님, 홍유자 역, 과거 오십오 세, 현재 육십일 세. 오민석님, 이형규 역, 과거 삼십오 세, 현재 사십이 세. 권민아님, 고앵두 역, 과거 이십이 세, 현재 이십구 세. 강성진님, 김강렬 역, 과거 사십사 세, 현재 오십일 세. 노수산나님, 공나리 역, 과거 이십구 세, 현재 삼십육 세. 조미령님, 한은옥 역, 과거 사십이 세, 현재 사십구 세. 정은표님, 양기봉 역, 과거 사십구 세, 현재 오십육 세.